그 뭐야 형님들 저기 하고 갑시다. 저기 뭐야 열두 시 전, 열두 시에 이제 삼백 분 바로 되잖아. 전에 형님들 상자 한번 싹싹 맡기서, 맡기시고 하세요. 예? 아이템 창을 비워놓고, 응? 야, 이거 닉네임 뭐야, 진짜. 야, 이수준. 나랑 아이디 맞춰니까 이걸로 하지 말라고. 야, 너 닉네임 한 번 더 바꿀 수 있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말고야, 뭘로 바꿀 건데? 나? 나는 닉네임 있잖아, 이거. 어, 마이트 가인 되나? 마이트 가인. 아! 나루토, 나루토 있겠지? 나루토. 아, 가오가이가. 아, 광목천왕. 아, 개깐지인데. 우치하 광말구? 에이. 잠깐만. 다간? 다간도 있을걸? 아, 바르바토스. 아! 이게 있다고? 아, 형님, 이게 뭔 줄 알아? 철혈의 오펀스 건담이라고, 예? 백오십삼, 아, 백오십, 백. 아, 키 얘기하지 마! 현금 거래 가능. 현금 거래. 에이케이가 존나 싫어하는 닉네임 해보자. 현거래 가능. 이거는 존나 에이케이한테 존나 저기 아니, 아니야? <laughs> 에이케이가 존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 현, 해볼까? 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좆됐다! 아! 야, 개호야! 아! 캐릭터명 변경 허가되었습니다. 야, 뭔, 야! 정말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이거 확인 취소 그런 거 안 하냐? 그냥 바로 되는 거야? 아이, 얼마나 진짜! 아, 나 이거 하기 싫다고, 씨발! 아니, 뭘 이거 바로 되냐고요! 아, 진짜 바뀌었네? 현거래 가능으로? 나 진짜 현금거래 가능 아니야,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아, 야, 큰일 났다, 리얼로다가.